긴 공백기를 깨고 8월에 컴백을 예고한 블랙핑크 제니가 새로운 소식으로 팬들을 설레게 했는데요. 바로 배우로 데뷔한다고 합니다. 오늘은 블랙핑크 제니와 제니의 새로운 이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블랙핑크 제니의 본명은 김제니이고 순수 한글로 지어진 이름이라고 하는데요. 이름 때문에 교포라는 오해도 많이 받지만 실제로는 대한민국 서울 출생 한국인입니다. 1996년 1월 16일생으로 올해 나이 27이고 외동딸로 어머니와 단둘이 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제니가 8살 때 엄마랑 뉴질랜드로 여행을 갔었는데 뉴질랜드가 좋다는 제니의 말에 딸 제니를 다음 해에 바로 유학을 보내는 놀라운 추진력을 보였는데요. 그 당시 유학 보냈던 제니를 보기 위해 뉴질랜드를 자주 방문했었던 점과 부촌으로 유명한 청담동에서 자란 것, 그리고 제니 엄마가 샤넬 빈티지 옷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보아서 제니는 꽤 유복한 가정에서 자란 걸로 보입니다. 제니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걸그룹 블랙핑크에서 메인 래퍼이자 리드 보컬을 맡고 있는데요. 노래 부를 때는 힘있고 파워풀한 목소리이지만 평소에는 장난기 많은 여성스러운 목소리여서 팬들은 이런 갭 차이에 설렌다고 합니다. 항상 다양한 컨셉을 소화해내는 능력이 있어 천생 아이돌이라는 수식어도 가지고 있는데요. 이번 8월에 컴백하는 블랙핑크의 무대에서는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제니가 미국 HBO의 새로운 드라마 디 아이돌에 출연해 배우로 첫 데뷔한다고 밝혔습니다. 떠오르는 팝 아이돌을 둘러싼 관계와 음악 세계에 관한 이야기를 담은 드라마라고 하는데요. 제니는 시나리오를 읽자마자 너무 재밌어서 느낌이 왔다며 새로운 도전을 응원해달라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제니는 아보카도를 굉장히 좋아한다고 하는데요. 지수에게도 아보카도를 전도할 정도로 아보카도 덕후라고 합니다. 매운 것을 못 먹는 스타일이며 달달한 걸 좋아해서 딸기와 복숭아를 야식으로 먹을 정도로 좋아한다고 하는데요. 요리랑 베이킹을 좋아하고 잘해서 멤버들 중에서 주방을 책임지는 사람은 제니라고 합니다. 제니는 일명 사기 캐릭터로 불리며 다방면에서 다재다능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필라테스, 복싱, 골프, 승마 등 스포츠 쪽도 잘하고 언어 쪽으로는 영어와 일본어도 잘하며 최근에는 프랑스어를 공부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쁜 외모에 다방면으로 재능이 많은 블랙핑크 제니, 앞으로 새로운 배우로서의 활동 많은 기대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